오, 오토바이 뭐야, 뭐야, 뭐야. 어쩌라는 거야 나한테. 진짜 출발하시죠. <laughs> 밤 되겠는데? <laughs>
형 안 돼요.
소리가 잘 안 들리나 봐.
너무 잘 들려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못 듣는 건가?
아니요?
안 들으려는 건가?
네. 장난감이다 생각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 정도예요? <laughs> 이거 돈 주고 튜닝한 건데 장난감이라뇨. <laughs> 여기 쭉 가다 바로 뒤에 있어요.
어디 갔어요?
쭉 직진하면은 기름 나와요. 기름. 기름까지는 계속 직진할 거라서.
이름. 네.
근데 그쪽 차선 타고 가면 버스 저 자식이 계속 멈출 텐데.
그쵸.
네, 지금 끼어요. 저 있어요.
네.
와, 많이 미끄럽다 지금.
형 타면 더 미끄러질 것 같은데.
오프로드라서 <laughs> 접지 없어 지금.
네.
<laughs> 아, 성경형이랑 오랜만에 라딩하네.
그쵸. 마지막이 언제였죠?
저희 마지막이 옛날에 강화도 성경형 듀면 타고 왔을 때.
그쵸.
예, 그때가 마지막이었고.
강화도. 그때가 여름이었죠?
예, 그때 여름.
더울 때.
어? 그때 여름이었나?
여름 아니었나요?
어, 살짝 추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저희 바람막이도 막 입고 그러지 않았나?
한 10월달인가?
그런가? 여기 천천히 들어갑시다.
네.
여기 길이 좀 많이 미끄러우니까. 저기 앞에서 합류라서 1차선 타는 게 좀 편하네요.
네.
차선 바꿀게요.
네.
그 다음에 그냥 쭉 가가지고 그냥 쭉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택시 뭐야?
네.
아, 나 이씨.
뭐지? 왜 어디다 세운
사고 난 것 같은데? 박아서 서 있는 것 같은 거 아닌가? <laughs>
근데 박은 흔적이 없어요. 차도 그렇고, 오토바이도 그렇고.
뽀뽀 뽀뽀. <laughs> 쪽!
아.
<laughs>
<laughs>
여기도 11km밖에 안 가면, 아, 11km만 가면 돼요. 다 왔어.
얼마 안 걸리던데.
예, 홍대까지는 얼마 안 걸려요. 원래 가면서 명동 들리고 막 인사동 들리고 하려고 했는데 홍대부터 찍고 돌아오면서 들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네.
일단 홍대 가면 사람 많을라나?
오늘요?
예.
아, 근데 어차피 저거 이번에 또 바뀌었잖아요. 방역조치.
아, 그렇네.
그거 바뀌어가지고 많이 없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그렇겠죠?
더 있으려나?
홍대 라이딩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옛날부터.
아, 근데 홍대 지금 이 시간에 가면 좀 많이 막혀요. 그쵸.
보자, 여기서 어떻게 갈 거냐면요, 여기서 쭉 직진할 때 2차선 타야 될 거야.
네. 가시죠.
2차선.
와. 이쪽으로 쭉 타고 갈게요.
네. 방향지시등 켜져 있는데?
네. 네.
아, 일부러 켜놨어?
네. 오랜만에 보고.
오, 뭔가 여기 미끄러울 것 같은 느낌 뭐지 이거?
많이 미끄러워요, 요즘.
<laughs> 그죠? <laughs> 이 기분 탓이 아니구나.
네.
오, 무서운데?
울트라 타고 왔으면 넘어졌을 것 같아요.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 이 미모의 감도를 그렇게 저급하게 평가하지 말라고요. 저 미모의 아들 원태예요.
역시.
<laughs>
사랑해요, 미모.
아, 미모 좋지 진짜. 우리도 차선 바꿀까?
그럴까요?
네.
아, 악셀 땡기기가 무서운 게 휠스핀 날까봐.
<laughs> 나는 그런 걱정이 없지. <laughs> 출력이 약해. <laughs> 근데 이게 진짜 딱 적당한 듯한 느낌.
그쵸.
예, 그냥 세다고 말할 수도 없고 또 약하지도 않아. 근데 우리 되게 웃기다. <laughs> 내비 켜놓고 내비를 안 보고 가고 있어.
왜요?
<laughs> 통과 통과.
지나오세요?
예.
이쪽으로 갈까요?
예. <laughs> 쟤 뭐야, 차랑 같이 가고 있는데? <laughs> 자도야 차도야 저거. <laughs> 개웃긴데?
여기 애매해요.
<laughs> 쟤 진짜 뭐 하는 거야? 이 파박이 잘 보이던가요? 뒤에서?
그냥 괜찮던데요?
눈뽕은 아니죠?
근데 밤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뒤에가 후미가 너무 약해서 여기가 좀 안 막힌다고 나와 있긴 한데, 아, 여긴 빡세겠다. 그냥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충정로역 쪽으로 해서 아현 2대 거쳐서 이렇게 가죠. 예, 이렇게.
같습니다.
오케이, 갑시다. 야, 여기도 전쟁터다. 지옥이야, 지옥. 브레이크 한번 잡아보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잘 보이네. 진짜 순정으로 타도 나쁘진 않겠다. 버스가 날 밀라 그래.
괜찮아요.
이 총체적 난국인데 지금? 저 차 끼어들고 여기 버스 뒤에, 나 못 갔는데?
안 갔어요? 안 오셨어요?
응, 응.
먼저 가 있을게요.
오케이, 저도 갈게요. 탔어, 차선.
오케이. 여기서 일로 가야 되나 본데?
이쪽으로 쭉 가면 될 것 같은데요?
내비로 보자면 이쪽 따라가야 돼요.
이쪽 길이요? 빠져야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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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쪽.
<laughs> 성경형 딴 데로 보낼 뻔했네.
이쪽으로 쭉 가면 세븐하우스 쪽인 것 같아요.
예. 여기로 쭉 가면 돼.
이쪽.
이제 다 왔다. 여기 가다 보면 이대 나오고,
네.
쭉 가다 보면 홍대 나오고, 저 SBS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 쟤도 지금 삘이 거기 가는 거야, 지금.
아, 근데
홍대 가고 있어. <laughs> 취재하러 가고 있어. 끝차선 타면 돼.
들어갈게요.
오케이.
아, 여기서 뭔가 들어올 것 같긴 한데.
갑자기 들어오지. 국놀이지, 국놀. 택시 조심해, 택시. 진짜 답 없이 들어온다고.
저도 가방 바꿔야 되나 싶어요, 지금.
지금 가방?
네.
왜요?
아니, 작아요, 지금.
아,
넣을 공간이 너무 한정적이라.
저는 지금 딱 메고 다니는 이 가방 정도면은 웬만한 거 다 들어가서.
저도 한 그 정도. 들어오지 마요, 이 새끼야.
아이씨, 이대까지 왔어요.
2대 2대.
볼트가 찼는데? 어이씨, 개무서워. 그거 개무서워.
왜 안 가?
<laughs> 우리 다 죽이려고. 우리 다 죽이려고. <laughs> 찌뿌대도 뒤질 뻔했네.
아추, 아추. 택시, 택시, 택시 가나요?
들어와라. 모르겠다. 나는 씨, 제동력이 안 나온다. <laughs> 미끌려서. <laughs> 그냥 받고 알아서 씨, 각자 보험 처리합시다. <laughs>
<laughs>
어우씨. 오, 오토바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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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쩌라는 거야, 나한테.
쭉 직진인가요?
쭉 직진하다가 좌회전 받아야 돼요. 차선 이제 슬슬 바꾸자.
우와, 씨.
2차선으로.
어디로? 2차선이요?
예. 저기서 좌회전 해야 되니까 차선 잘 봐봐요.
네.
아마 2차선 타고 가면 될 것 같아.
1차선 가야 될 것 같아요.
1차선? 오케이.
네.
바꿀게요.
네.
형 뒤에 있는 차 보내고 바꾸지? 오케이, 오케이.
좌회전이 돼요, 근데 여기.
이게 여기 차선이 그냥 좌회전 차선인 것 같아요.
그쵸?
직진이 좌회전. 차와 차 사이라서 무섭다, 지금. <laughs>
2차 들어올 것 같은데?
다 들어온다. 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 홍대구만. 여기서 그냥 아무데나 돌죠. 살짝 구경하고. 그렇네. 여기 사람 많다는 걸 생각을 못했네. 사람 많은 거를 간과하지 못했다. 여기서 오케이.
일로? 일로 가요.
네, 글로 쭉 갑시다. 길 있어요, 거기. 아, 근데 너무 느려서 못 타고는 못 가겠어. <laughs> 여기서 쭉 직진이었나? 교통 통제라는데?
왼쪽으로 빠지죠?
그러게, 여기 뭔데 근데 통제를 하고 있지? 저 절로 못 들어가나?
좀 안전하게 좀 천천히 가죠.
네. 놀이터 한 개 찾기 어렵네. 맞죠?
없어진 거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있을 거예요. 어디에요? 오고 있네. 여기서 좌회전하면 있는 것 같은데? 그 놀이터가 또 갬성이라고. 홍대 갬성. <laughs>
역시 많이 놀아본 사람은 다르고.
아, 또 나의 나와바리에서 또 여기서 원태 이름 말하지 마요. 사람들 다 아니까.
에이, 배우님이라고 해야죠.
<laughs> 여긴가? 아니네. 여기 아닌 것 같아. <laughs> 기다려봐요. 여기 어딘가에 있다고. <laughs> 여기서 또 옛날에 사진 많이 찍었지. 근데 뭐야. 망했네. 놀이터를 못 들어가게 해놨네.
응? 여기가 거기네요?
여기 홍대 놀이터인데 망했어. 코로나19 <laughs> 선별검사소로 바뀌었는데?
선별검사소.
어떡해.
오, 형 나발이 어떻게 됐어요?
나와바리 망했어 지금. 홍대 놀이터에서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없어졌네.
전 믿고 있었다고요?
기대도 안 했잖아요. <laughs>